음, 에버노트에서 뭐 사실 정리, 어, 분류에 대한 노트 제목 작성법인데, 사실 요거는 이제 경험을 통해서 얻은 내용입니다. 단순하게 그, 어, 노트를 분류하는 작업들은 태그나 노트북 위주로 진행을 하게 되는데, 어, 좀 더 진행을 좀 하, 어, 작업하다 보니까 노트 제목으로도 어, 정리와 분류가 가능하기에 요 관련된 이야기를 좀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로 이제 정리 목적으로 이제 그 작성을 하다 보니까, 어, 이게 주제, 노트 제목에 대중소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가더라고요. 그 다음에, 어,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니까 노트북 분류하는 작업들이, 예를 들어서, 어, 노트북이 A 노트북, B 노트북, C 노트북 있듯이, 어, 정리로 분류된 것이 그 앞에 이게 자료에 이제 구분하는 역할들을 만들어줍니다. 어, 그래서 뭐 에버노트 라이프에 작성하던 것이 에버노트 사용 설명서에 작성을 하게 되면, 아, 이게 어디에 써였구나, 어디에 사용되었었구나 라는 것들을 쉽게 알 수가 있는 거죠. 왜냐면 노트 제목으로 그걸 구분하고 있기 때문에. 그 다음에 하나의 노트북처럼 하나의 주제별로 쭉 묶었을 때, 어, 동일한 내용이 들어간 거를 쉽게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이런 부분들이 좀 편리합니다. 뭐 위에 그림과 아래 그림들 이렇게 두 가지를 보면 하나의 북콘서트가 있어요. 어, 육 인의 북콘서트와 칠 인의 북콘서트가 있어요. 그랬을 때 어떤 상세 사항들을 두 가지를 함께 볼 수 있고, 어떻게 하다 보면, 어, 뭐 칠 인의 노트 북콘서트, 육 인의 북콘서트를 각각 분류를 해야 되는데, 이런 노트 자체가, 어, 노트 제목으로 구분이 되어지는 역할을 좀 볼 수가 있고요. 어, 하단에 보면은 노트 그 우리 에버노트 노하우라는 책을 작성할 때 방식입니다. 서로 우에는 대중소를 구분했어요. 북콘서트 육 인이냐 칠 인이냐 중, 그 다음에 어떤 내용이냐. 아래 같은 경우는, 어, 대중, 거의 뭐 대소, 뭐 좀 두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하게 된 거죠. 이런 식에 대한 내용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실제 이제 노트 제목으로 작성을 하게 되면, 어, 분류하게 되면 많이들 이제 뭐 태그 방식도 이렇게 검색을 하지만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intitle이라는, 에버노트에 보면 intitle이라는 고급 검색 기능을 통해서 많이 하게 되는데, 이럴 때 이제 편리한 것들은, 어, 따로 어, 처음부터 그 상세하게 그 태그를 넣거나 입력을 넣을 필요 없이 그냥 스마트폰에서 에버노트 노하우, 그 다음에 뭐뭐뭐뭐다라고만 하면 쉽게, 어, 전체 노트에 이제 리스트에서 분류하는 작업들이 용이하게 되고요. 뭐 이런 식으로 일, 이, 삼, 사 뭐 형태로 방대한 내용들을, 어, 안에서 그 리스트별로, 가나다라별로, 아니면 이벤트 일, 이, 삼, 사, 오, 육별로 이렇게 상세하게 이제 분류할 수 있다라는 게 이제 큰 이점이 아닌가 싶어요.
어, 그렇다 보니까 이제 노트 제목으로 어, 노트 제목으로 검색을 했을 때, 예를 들어서 이번 디너 파티에 어, 어떤 분이 몇 번이나 왔는지 그런 것들을 검색을 할 때 이제 쉽게 어, 찾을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뭐 카페 운영, 디너 파티, 이제 자주 오시는 이제 어, 정재원 원장님 검색을 하는데 몇 번 왔다라는 것들을 어, 노트 제목으로도 어, 확인할 수 있는 거죠. 에버노트 노하우라는 거를 이렇게 한번 클릭을 할게요. 에버노트 노하우에 보면 어, 메뉴에 이제 제목으로 이렇게 하면은 가나다라로 쭉 뜨게 해주죠. 그래서 뭐 계정 비활성화에 대한 얘기, 뭐 계정 비활성화에 대한 얘기, 뭐 계정 정책에 대한 이야기, 계정 정책에 대한 이야기, 서로 어, 같은 주제별로 있는 내용이 있다면 이렇게 이제 묶이게 됩니다. 묶였을 때 이제 동일한 내용이라고 하면 어, 중복도 체크할 수 있고요. 또 상위에 보면 이렇게 에버노트 노하우에 대한 intitle로 구분해서 어, 따로 제목으로 어, 찾게 되다 보니까 전체 내용에 어, 제목으로 들어간 내용들을 전부 다, 다 체크할 수 있는 점들이 큰 이점이 아닌가 싶어요. 아까 보여드렸던 어떤 어, 이벤트에 대한 것도 일, 이, 삼, 사 형태로도 이벤트들을 이렇게 묶일 수 있는 장점들을 얻을 수 있고, 어, 영수증 사례다 뭐 그런 형태로들도 하나하나 묶을 수 있다는 게 큰 이점이 아닌가 싶습니다.